안녕하십니까. 진보네 장수균입니다. 반갑습니다. 진돗개 번식론 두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 주제는 진돗개가 살아왔던 생태 조건에 대해서 이해를 해보자 라는 뜻에서 준비했습니다. 아시다시피 진돗개는 인위적인 강제 번식으로 만든 개가 아닙니다. 자연성에 의해서 형성된 견종이라는 것을 말씀드렸죠. 오늘은 두 번째 시간으로 진돗개를 만든 진짜 설계자, 진도의 생태 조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번식자가 자신들이 번식하려는 견종의 형질을 제대로 정의도 못하고 번식을 하는 것은 그것은 번식이 아니라 욕구 해소에 불과합니다. 진돗개 형질을 정의하려면은 이 개가 수천 년간 어떤 환경에서 살아남았는지를 반드시 이해해야 합니다. 자연계에서 동물의 형질 형성은 <coughs> 생태 조건과 종의 타협으로 형질이 형성됩니다. 진돗개는 우연성에 의해서 진도에 존재했었고 수천 년간 인간과 같은 지역을 공유하면서 존재했던 견종입니다. 따라서 이 개의 견종 목적이라는 것은 진도 안에서 생존하는 것 외에 견종의 목적성을 정의할 수가 없었고, 이러한 이유 때문에 전문가들도 진돗개 형질을 정의하기가 어려웠던 겁니다. 저먼 세퍼드 이야기를 해보면, 세퍼드는 그 독일의 기병대 대위였던 막스 폰 슈테파니츠가 이 품종을 처음으로 설계한 사람입니다. 세퍼드의 견종 목적은 경비견, 군견, 경찰견입니다. 목적성이 명확하죠. 따라서 제작자의 번식 목적과 의도를 파악하면은 세퍼드의 형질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진돗개는 설계자가 없습니다. <clears throat> 다만 진도의 자연환경과 진도인들의 도태 압력이 그 역할을 대신했습니다. 진도의 환경은 개들의 힘으로는 바꿀 수 없는 생태 구조였고, 그 속에서 개들은 생성과 소멸을 무한 반복하는 가운데 순응과 적응으로 생존 가능성을 높여왔습니다. 이러한 구조는 보호법이 마련되기 전까지 수천 년간 지속되었습니다.
지금부터 진돗개들이 고유성을 유지해왔던 네 가지 생태 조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알아볼 것은 진도라는 지역입니다. 진도는 섬이죠. 섬이라는 것은 지리적으로 육지와 단절된 고립된 공간을 말합니다. 지리적 격리는 외부 유전자의 유입을 막을 수 있었던 자연이 만든 울타리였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고립된 환경은 진돗개만의 고유성을 응축시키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두 번째는 기후입니다. 진도에도 사계절이 있지만 연평균 기온이 육지보다 따뜻하고 봄, 여름, 가을이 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농사를 좀 일찍 해서 늦게 끝내는 편이죠. 진돗개는 생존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서 진도의 기후에 적응을 해야만 했습니다. 진도에서 진돗개를 부리고 관찰하신 원로분들이 진돗개의 형질을 표현할 때 이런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진돗개의 피부 가죽은 바위에 창호지 붙인 듯 해야 하고, 다리는 대쪽 같고, 배는 먹으나 안 먹으나 위로 올라붙어 있어야 하고, 구열은 처지지 않아야 하고, 귀는 크고 주둥이는 길어야 한다 등등의 표현은 체질적 건조를 의미합니다. <coughs> 전문가들이 이런 말을 했던 이유는 과학적으로 해석을 해보면 더운 지역에서 활동하기에 유리하고 생존에 최적화된 형질을 표현한 것입니다. 세 번째는 열악한 먹거리와 생존 지혜입니다. 과거 진도의 개는 애완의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지금과 다르게 진도인은 개들에게 그다지 친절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개를 보살핀다라는 개념이 미비했었기 때문에 개들은 밥 찌꺼기, 숭늉, 고구마 껍질, 먹다 남은 국물 등을 섭취하면서 견뎌야 했습니다. 동물병원도 부족하고 치료라는 상식이 미숙했던 시절에 환경 적응력과 생존 의지가 남다른 개체들만이 살아남았습니다. 진돗개의 강함은 부피, 중량 또는 동종을 제압하는 강력한 무력이 아니라 열악한 환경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는 체질과 생존 지혜를 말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 진도인의 식견 문화와 도태 압력입니다. 진도인의 먹거리 풍습이 진돗개들에게는 가장 강력한 도태 압력으로 작용했습니다. 과거 진도에서는 나이 들어서 늙어 죽는 개는 없었습니다. 잘생기고 영리하고 기능이 우수하다고 해도 거의 모든 개는 5년을 넘기면 예외 없이 식견으로 처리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서 중요한 논리가 발생합니다. 모든 개는 늙기 전에 도태되었다고 해도 과언은 아닌데요. 그 대신 빨리 도태되는 개가 있었던 반면에 늦게 도태되는 개가 있었습니다. 생존 기간이 짧았던 개는 진도인에게 실용성이 없다거나 유익성을 제공하지 못한 개였고, 생존 기간이 길었던 개는 진도인에게 유익성을 제공했던 개였습니다. 진도인들의 실용적 관점에서 유익성을 제공했던 개는 선택적으로 생존 시간을 조금 더 연장할 수 있었다는 겁니다. 생존 기간의 연장은 곧 번식 기회의 확대와 출산 기회의 보장을 의미합니다. 수천 년간 영리하고 유익한 개체들만이 진도인의 실용적 선택으로 더 많은 후손을 남기게 되면서 진돗개만의 독특한 유전자 지도가 형성된 것입니다. 수천 년간 이어온 진도인의 도태 압력은 진돗개가 고유한 형질을 유지할 수 있었던 비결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최근 유명인이 쓴 책자에 언급된 진돗개 표준 상향 조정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논지가 뭐냐 하면, 경제 상황이 좋아져서 좋은 사료를 먹이니까 개들의 신체가 커져서 그래서 서양인들의 기준에 맞춰서 진돗개 체고를 55cm로 높이고 몸무게를 20kg 정도로 늘려야 한다라는 주장이 있습니다. 저는 묻고 싶습니다. 동물원에서 사육하고 있는 사자, 호랑이, 원숭이에게 사료를 먹인다고 해서 그들의 그 표준 신장이 커집니까? 진돗개는 단순한 애완견이 아닙니다. 우리 고유의 동물 문화재입니다. 시대의 편의에 따라서 진돗개 고유의 밸런스를 무너뜨리는 것은 잡종 번식 외에는 설명할 길이 없습니다. 그러한 주장은 우리의 전통과 자긍심을 스스로 버리는 무지한 행위입니다. 최근 그 흥행 돌풍을 일으켰던 귀멸의 칼날이라는 애니메이션이 있습니다. 그 영화가 세계적인 성공을 거둔 이유는 우리들만의 전통과 디테일이 확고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개에 대한 자긍심 없이 서양 문화를 맹목적으로 추종한다면 진돗개의 미래는 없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진돗개 표준을 함부로 바꾸자고 주장하는 것은 이 견종이 수천 년간 다져온 생태적 역사를 부정하는 것과 같습니다. <clears throat> 번식론 두 번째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